<laughs> 여기는 똥고양이 복이고요. 뚜껑 떼고. 복이는 어제 밥에다가 열빙어를 넣어줬잖아요. 그래서 밥을 하나도 안 먹었어요. <laughs> 아, 오늘, 그러니까 하루 종일 밥을 안 먹었어, 아예. 그래서 밥에서 열빙어 그거 싹 다 빼고 그러고 줬는데도 남은 밥도 안 먹고 그러길래 냄새 난다고 사료를 새로, 새로 줬습니다. 으, 똥고양이 이거. 음. 아직도 밥을 안 먹고 있기 때문에 비상용으로 남겨놓은 츄르를 고기한테 줍시다. 네, 이거라도 먹어야지. 으. 다 먹었다. 형아가 밥그릇도 바꿔놓고, 응? 열빙어 묻어있는 사료도 다 버리고 했으니까 가서 새 사료에다가 밥 먹어. 밥이야. 밥순아. 자, 어제 여기까지 해봤죠. 이것까지 해봤고 오늘은 여기를 들어가 봅시다. 버려진 작은 공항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한된 공간을 극복할 수 있다면 놀이공원을 만들기 적합한 장소 같아 보입니다. 오래된 공항 건물은 랜드마크이므로 보존되어야 합니다. 공원의 손님을 이백오십 명 이상 유치하고 공원 입장권을 사백 장 이상 판매를 해야 된다. 모든 필수 목표를 이 년 유월 말까지 완료를 해라 라고 하네요. 갑시다. 멈춰놓고 보죠. 이거 카메라 모드를 깔았더니 좋아진 게 일단은 줌아웃이 멀리까지 되죠. 그리고 줌인도 가까이까지 됩니다. 그리고 좀 더 기울일 수 있게 됐어요. 이게 공항 그건가 보군요. 여기로 들어오네. 이거는 뭐지? 아, 지면.
응? 응? 에? 에? 아, 이런 식으로도 뭘 할 수가 있군요. 이렇게. 참, 이 게임 알면 할수록 좀 신기한 게임이긴 해. 구입? 아, 땅을 살 수가 있군요. 그래, 그럼 그렇지. 뭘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난감하네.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이쪽이 지금 직원 그 길이 있으니까 이쪽으로다가 뭐 푸드코트라든지 뭐 그런 위주로 여기다가 좀 만들나 치고, 게임이 근데 그렇게 쉽지가 않아. 어려워. 오, 이거저거 많은데? 안내소도 있고 자판기, 커스텀 상점은 뭐야? 음, 현금 인출기도 있다. 요렇게 연결을 해주면 뒤에서 여기다가 그것들을 집어 넣겠죠? 이렇게 놔야지 밖에서 봤을 때, 그죠? 기둥이 안 보이죠? 이렇게 놔야지 밖에서 봤을 때 기둥이 안 보이겠지? 이렇게. 게이트. 뭔가 좀 더 괜찮은 게 있지 않을까? <laughs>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는 너무 반짜리 아니야? 오, 이거는 조금 어울리죠? 이런 거보다. 요거 어때? 어, 이걸로도 잘 막히는 것 같아요, 시야가. 요런 식으로.
여기를 뭘로 딱 막으면은 괜찮을라나? 좀? 예쁜데? 요렇게. 화장실. 근데 화장실이 또 잘 보이면은 얘네 또 싫어하잖아. 이거 화장실 가려줘야 되잖아요. 아, 잠깐. 이거 아까 저쪽에 이거랑 좀 맞춰서 어제도 이거 쓰긴 했는데 요런 걸로 좀 써볼까요? 이런 거? 이걸로 해야겠죠? 이렇게 출입구를 막았다 치면은 이게 출입구로 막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로구나. 완전히 막혔죠? 딱 됐지? 됐어. 아, 힘드네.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더 예쁘지 않아요? 비행기 회전목마. 오, 회전목마 대신에 여긴 비행기 회전목마가 들어가 있네? 이거를 그냥 짓는 것보다 요런 식의 걸 생각해 봅시다. 와, 근데 되게 비싸다. 헐랭. <laughs> 아, 여기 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느낌이 여기가 딱인데? 요만큼이 아쉬워요. 저거 땅을 살 수 있던데 땅을 지금 살, 사도 되나? 요만큼. 요렇게. 오! 오호! 와, 근데 이거 진짜 예쁘게 잘 만들어졌다. 오, 글씨도 났네? 글씨도 놓을 수가 있는 거야? 사용자 텍스트 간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 있네요. 사용자 텍스트 간판. 우와, 미쳤다리.
오! 바꿀 수 있어. 폰트를. 야, 이걸 따라서 만들어 보자. 자, 어디 한번 해볼까요? 따라서 만들어 볼까? 이게 있단 말이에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뺏어오면 돼. 위에 뚜껑을 닫아야 될 거 아니야? 재밌는데? <laughs> 갑자기 재미있어졌어요. 이거를 따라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재밌어졌어. 얘처럼 이렇게 여기 유리창을 놓고 싶단 말이에요. 이쪽은 이렇게 해서 여기에 유리가 들어가게끔 하고, 뒤쪽도 이렇게. 오! 그럴싸해 보여. 아, 얜 또 반블럭으로 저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저기다 뚜껑을 달았네? 달았네? 그러면은 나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위에 뚜껑을 요렇게. 아직 놀이공원 개장도 안 했는데 파산할 것 같아. <laughs> 이렇게 가봅시다, 그냥. 요렇게, 요렇게. 만 해도 뭐 대충 뭐 괜찮잖아. 느낌 있잖아. 자, 여기 위를, 아, 이게 뭐라고 되게 뿌듯하다. 어제랑은 되게 달라서 뿌듯해요. 이걸 따라서 만들어 볼 수가 있구나. 이렇게 따서 요 주황색 요 느낌도 좋고, 여기 올라가는 요것도 필요한 것 같고, 여기에 요것도 필요해요. 음, 느낌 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한 바퀴 뺑 둘러주네. 음, 예뻐. 어, 생각한 것보다 괜찮은데? 기둥 반칸. 요렇게 하면, 아, 이게 튀어나와 버리네. 요렇게 하면은, 아, 안 돼. 이렇게. 흠흠. 짜잔. <clears throat> 느낌이 조금 비슷한가요? <laughs> 요거를 빼서 붙여놓고 이거를, 아, 저걸 붙이기 전에 이걸 했어야 되는 거구나. 점퍼. 한글도 될까요? 점퍼. 오! 한글도 돼. 대박. <laughs> 웃기네. 한글도 되네? 됐다. 그렇다면 나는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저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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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clears throat> 이걸 따라서 만들어보자. <laughs> 이거 저장이요? 그러게요. 청사진. 생성. 뭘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들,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막 올릴 수 있고, 이렇게도 있고 그러잖아. 뭔가 만들 수, 있... 아, 잠깐만. 이건 것 같은데? 사각형 선택. 오, 이제 생성 저거 돼. 보여요? 오!
우와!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되지? <laughs> 일단은 테스트를 해봅시다. 테스트라고 하고 저장 때리면, 오! 여기 들어갔어요. 보여요? 여기 내 거 들어가 있어. 이야, 야, 이거 진짜 게임 자체가 이게 지금 구 년 된 게임이란 말이에요? 구 년 된 게임 같지가 않은데? 이 정도면은? 어마어마한데? 정말? 이거 만들고 하는데 <laughs> 돈 다 썼어. <laughs> 어떡하지? <laughs> 놀이공원을 열죠. <laughs> 두 시간 만에 열었어요. <laughs> 가자! 이렇게만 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재밌다. <laughs> 근데 이거 롤러코스터 쪽이 조금 횡해서 그게 좀 아쉬워요. 쪽이 너무 횡해. 아, 높이 전환할 수도 있고, 끄트머리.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laughs> 이것도 약간 연한 초록색으로 바꿔주자. 됐다. <laughs> 나갔다가, 오! 이제 이 시나리오를 모래상자 모드, <laughs> 샌드박스 모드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길이 두 개로 열렸어요. 일단은 계속할 거야.
클락워크. 오! 이거 좀 재밌겠다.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너무 붙어있으면 또 보기가 좀 안 좋으니까 한 칸 정도 띈다 치면은 그냥 여기를 이렇게 다 사야겠는데? 사자. 응, 나 돈 있어. 유후. 아, 나무 위에다 지으니까 나무가 안 없어져. 그냥 그대로 있네. 어, 이거 오 달러 받을 만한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거 뭔가 하나라도 삐 끝나면은 다 죽는 거 아니야? 와장창 엔딩이잖아. 아, 한 번 탄 애들이 바로 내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한 번 내리고 그 다음 애들이 이제 한 번 쭉 돌고 다시 또 이쪽으로 한 번 내리고 또 돌고 이쪽으로 또. 오, 재밌는 방식이네. 야, 근데 오 달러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타네, 애들이. 오, 끝내줬어요. 오, 잠깐만. 오 달러인데도 애들이 저렇게 많이 탄다 그러면은, 이러면은 얘네를 좀 올려야지. 이거 사 달러로 가기엔 좀 그래. 오 점 오 달러. 그래도 씨, 롤러코스터인데 이거는 육 달러 가자. 근데 얘보다 얘가, 아, 그래, 하긴 애들이 타는구나. 육 점 오 달러 가자. <laughs> 됐다. 이 정도면은 뭐. 흠흠. 이쪽에 롤러코스터 이쪽 부분이 좀 휑한 거 빼고는 나름 이쪽은 되게 그래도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일단 이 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